주님 아버지, 거룩한 주일 부활절날 하나님께 기뻐하고 감사와 찬양으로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시간 부족한 종이 말씀을 증거하고자 합니다. 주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저희 생각과 지혜와 지식과 명철을 십자가 뒤로 감춰주시고 오직 예수 오직 믿음 오직 성령 역사로만 말씀 대언형으로 증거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사랑하는 우리 세계선교복지신문방송 시청자 여러분, 한 주간도 편안하셨습니까? 오늘 아버지께서 전하는 말씀은요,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 본문 말씀을 증거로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할 때 큰 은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신약성경 백육십오 페이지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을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
자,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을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백육십오 페이지, 백육십오 페이지입니다. 찾으셨으면 아멘.
아멘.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이르되 주여 그리하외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할렐루야. 아멘. 아, 예수님께서 이천이십일 년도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이 저 베들레헴 마구간 구유에 태어나셨잖아요. 성령으로 잉태하셔서 동정녀 마리아에게 잉태하셔서 태어나셔서 삼십삼 년 육 개월 동안을 이 지구촌에는 모든 백성들을 영생 구원하기 위해서 삼십삼 년 육 개월 동안 사역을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사순절 고난주간 우리 인간들이 이 죄악 덩어리 때문에 십자가에 백팔십 근이나 되는 통나무 십자가 형틀의 골고다 언덕길, 하나님께서 본디오 빌라노, 빌라도로부터 사형 언도를 받고 바로 오늘이 부활절이잖아요. 삼 일 전에 금요일 성금요일 날 오전 아홉 시에 사형 언도를 받고 낮 열두 시에 십자가 형틀에 큰 대모 세 개의 못으로 박히면서 피 한 방울까지 다 쏟아내시면서 우리 영생 구원을 위해서 오후 세 시경에 숨을 거두십니다. 오후 세 시경 숨을 거두시고 돌무덤 속에 예수님이 죽은 상태에서 있다가 바로 오늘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힘이 없어서, 능력이 없어서, 권세와 능력이 없어서 죽으셨겠습니까? 우리의 이 죄를 다 사하시기 위해서 의인은 하나도 없나니 아무 죄 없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자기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흠없는 자기 예수 그리스도를 인간들의 죄를 사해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스스로 죽음을 택하셨어. 삼 일 만에 부활하셨어요. 사십 일 동안에 하나님의 이 세상에서 많은 제자들에게 많은 기사와 표적과 이적을 보여주면서 사십 일 만에 부활 승천하셨습니다. 지금 하나님 아버지 보좌 우편에 계셔서 이 지구촌에 있는 모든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으면서 다스리고 이 세상의 인간의 생사화복과 이 세상의 모든 일들과 전쟁과 기근과 역병 모든 것을 통치하고 다스리고 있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오늘이 이천이십일 년 사월 사일 부활주일입니다. 대한민국이 오천이백십만 국민인데요. 오늘 사월 사일 영 시 기준으로, 오늘 사월 사일 새벽 영 시 기준으로 코로나 바이러스 이 재앙을 통해서 확진 환자가 십만 오천이백칠십구 명이고요. 대한민국만이에요. 격리 해제가 구만 육천오백팔십구 명, 사망자가 무려 천칠백사십사 명이나 죽었어요. 재림에서 심판을 오시는 그날 우리가 죽은 사람들이 그때 부활할 겁니다. 그날과 그 시는 하나님만 아시겠죠. 검사 진행하는 분들이 칠만 구천칠백구십구 명이고요. 전 세계 이 지구촌에 약 칠십오억의 국민, 칠십오억의 사람들 중 무려 코로나 바이러스 이 재앙이 다시 주춤하고 사람들이 완전히 매너리즘에 빠져가지고요. 아, 뭐 마스크만 쓰고 다닌다면, 마스크만 쓰고 다니면 코로나 바이러스 다 예방하는 줄만 알아요. 천만의 만만의 말씀이에요. 마스크 아무리 써도요, 공기 중에 바이러스가 가면 눈을 통해서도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눈 절대 비비지 마세요. 손 자주 잘 씻으시고요. 항상 방역, 마스크만 쓴다고 해서 예방되는 게 아니에요. 눈으로도 들어와요.
아, 지금 이제 사월 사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마스크하고 선글라스도 꼭 끼고 다니시기 바랍니다. 수시로 손소독을 하셔야 돼요. 스스로 천연소독제 뿌리시면서 너무 방역을 안 하시는 것 같아요. 방역에 바짝 신경 쓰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이 재앙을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무려 이 년째입니다. 이천십구 년도 중국에 있는 우한성에서 발생한 이 우한 폐렴이 지금 이 년 동안을 가고 있는 거예요. 어마어마한 사건이에요. 지금 다들 잊어버리고 있어요. 백신이요? 백신 아무 소용이 없잖아요. 백신 나왔는데도 유럽이고 미국이고 대한민국의 전 이 우주 지구촌에 많은 사람들이 지금 백신을 맞았는데도 많은 사람이 죽어가고 있어요. 현재 일억 삼천팔십만 이천구백십팔 명이 확진이 됐고요. 현재 사망한 사람이 전 세계적으로 육십삼만 칠천구백육 명, 육십삼만 명 이상이 죽었어요. 지금 어마어마한 사건이 일어나고 있어요. 유럽에 사천칠만 칠천오백이십칠 명, 미국에 삼천백삼십일만 사천육백이십오 명, 미국이 가장 많이 죽었습니다. 왜요? 이 패악한 백성들아. 하나님께서 사단의 악한 루시퍼 영으로 인해서 이 미국이 엄청나게 지금 하나님으로부터 기근과 역병, 재앙의 큰 경고의 메시지로 많은 사람이 죽어나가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되지 않고 반역자 루시퍼 사탄의 악한 영으로 인해 가지고 많은 악한 영이 지금 미국 사회를 지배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이 경고의 메시지예요. 무릎 꿇고 우리가 간절히 기도해야지만이 됩니다. 그래야 이 역병의 재난에서 하나님께서 재앙을 거두면서 다시 한번 기회를 줄 수가 있는데, 이 지구촌의 모든 패악한 백성들이 기도하지 않고 회개 기도하지 않고 들로 산으로 강으로 놀러다니고 하나님은 온데간데 없고요. 예수 그리스도는 부활이요 생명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게 역사하시고요. 종교가 아닙니다. 실제 상황입니다. 이 지구촌에 수많은 종교가 있지만 단 그 어떤 종교도 사람이 죽었다가 부활한 종교는 예수 그리스도, 기독교 교회, 개신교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십니다. 고로 기독교 교회는 종교가 아닌 체험적 신앙이에요. 이게 어마어마한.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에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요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하나님 나라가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프리카 브라질 나라에 지금 엄청난 많은 사람이 죽어가고 있어요. 브라질, 열악한 환경을 갖고 있는 브라질 나라, 아프리카, 하나님이 재앙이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이 오대 육천 지구촌 모든 곳곳에 삼십이만 팔천삼백육십육 명, 하루에 어제도 사천 명 이상이 죽어가고 있어요. 하루에 사천 명 이상이 죽어나가요. 인도 천이백구십일만 이천삼백칠십구 명, 십육만 사천백사십일 명이 죽었어요. 프랑스 사천사백칠십사만 천칠백오십구 명, 러시아 사백오십육만. 어마어마하게 지금. 여러분 혹시 이 사실 아십니까? 기원전 오백팔십육 년에 기원전 오백팔십육 년에 성경 말씀이 나옵니다. 이 기원전 오백팔십육 년에 하나님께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바로 이스라엘에 있는 백성들 가룟 유다가 은 삼십 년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 못 박혀 말미암으로 인해 가지고 그 엄청난 죄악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진노하셔서 심판을 내린 거 아십니까? 이웃나라 바벨론이라는 나라로부터 하나님께서 전쟁을 하나님께 속해 있거든요. 전쟁을 허락하게 하셔서 이스라엘 나라를 침략을 해가지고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을 바벨론 나라에 포로로 끌려고 가서 칠십 년 동안이나 포로 생활을 한 사실을 아십니까? 대한민국 국가요, 깨어나고 거듭나야 됩니다. 지금 위기 속의 대한민국이에요. 하나님께서 북한의 김정은을 통해서 핵무기를 공격을 한, 지금 지금 평화 평화가 아니에요. 지금요. 지금 종전 상태가 아니에요. 이 지구촌의 유일한 남북한의 분단 국가, 이 대한민국 국가입니다. 지금 휴전 상태예요. 북한은 지금 준전시 상태예요. 언제 어느 때 호시탐탐 내려올 수가 있어요. 하나님께 만약에 허락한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대한민국인이 회개치 않고 하나님의 무릎 꿇지 않고 회개기도 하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 만약에 허락하신다면 저 김정은을 들어서가지고 핵무기를 공격해서 대한민국 국가를 공산화 적화통일을 해버리면 어쩌시려고 하십니까? 칠십 년 동안 포로 생활을 해버렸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못 박은 그의 죄의 대가를 심판으로 전 세계의 이스라엘 나라를 이천 년 동안이나 멸망시켜 버렸습니다. 나라를 이런 이천 년 동안이나 이스라엘 나라는 육천 년 역사 동안에 이천 년 동안을 나라 이런 슬픔에 백성들이 전 세계에 뿔뿔이 흩어져서 살았던 사실을 아시는지요? 대한민국 국가가 만약 그렇게 되면 어쩌시려고 하십니까? 저는 요즘 잠을 못 잡니다. 이게 실제 상황에 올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일 차 세계대전 때요, 독일 나치 히틀러부터 일 차 세계대전을 일으켰습니다. 백이십만 명의 이스라엘 백성 유대인들을 다 죽여버렸습니다. 이 사실을 아십니까? 역사적인 사실을요? 어마어마한 사실입니다. 이게 지금 하나님의 코로나 바이러스 재앙을 통해서 어마어마한 사람을 죽여버립니다. 지금 회개치 않고 패악한 이 백성들아, 육천 년 전에 하나님께서 근친상간하고 백성들이 회개치 않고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위반하고 간음죄를 저질러고 성폭행을 하고, 음? 성추행을 하고 인간들 짓는 이 죄악의 패악한 백성들 때문에 회개치 않기 때문에 물로 다, 다 쓸어버리고 죽여버리잖아요. 노아의 식구 여덟 식구만 살리지 않습니까? 아무스한서 동물들만 살리잖아요. 소돔과 고모라성 역시 마찬가지라고. 그렇죠? 동성애를 하고 근친상간하고 이 패악한 백성들 불로 심판해버리지 않습니까? 유황불로 그냥 다 죽여버리잖아요. 멸망시켜버리잖아요. 이게 실제 상황이야. 요한계시록에 보면 불로 다 심판하신다고 하지 않습니까? 이것이 대한민국의 한반도, 북한에 있는 저 김정은의 사탄 악한 루시퍼에 인해서 하나님의 악한 영들을 하나님께 들었을 수도 있거든요. 전쟁을 하나님께 속해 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칠십 년 동안 포로생활을 원하십니까? 이천 년 동안 나라를 멸망하는 걸 원하십니까? 대한민국 국가는요, 조선왕조 오백 년 시절을 거슬러 올라온 육천 년 동안 역사를 가지고 이 대한민국 국가는 팔백삼십일 번의 외침을 받은 나라예요. 지금도 지금 평화 평화가 아니에요. 언제 어느 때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몰라요. 하나님만 아십니다. 일제치하 삼십육 년 동안에 식민지 일본을 의해 가지고 우리가 포로생활 해봤잖아요. 지금 삼십육 년 동안이야. 기나긴 삼십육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 난 살 만큼 살았으니까 뭐 죽으면은 뭐 순교하고 천국 가면 되지. 내 자손들은, 내 손자 손녀들, 내 아들 딸들은 어떻게 하시려고요? 자손 만대까지 하나님의 재앙이 멈추지 않는다면 어떻게 하시려고 하십니까? 이 부활절날 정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기쁨의 이 부활절날 하나님 앞에 낱낱이 무릎을 꿇고 우리는 간절히 회개 기도해야 됩니다. 회개 기도하지 않은 백성들은 멸망당합니다. 하나님은 실제 상황입니다. 이 종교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 말씀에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더불어 먹고 그도 나로 인해 더불어 먹으리라. 하나님은요 살아계셔 우리의 음성을 다 듣고 계시에요. 우리에게 음성도 들려주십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지만 돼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기 때문에 불순종하는 거예요. 불순종의 대가로 말미암아 하나님부터 심판의 경고에 심판이 이어지는 거예요. 코로나 바이러스야 이 년 동안 지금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다시 소강상태에 접어들더니 백신 아무리 맞아도 사람 더 많이 죽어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 역병이 멈추는 그날은 마가복음 구 장 이십구 절 말씀처럼 이르시되 기도 이외에는 그 어떤 것으로도 이런 유가 나갈 수가 없느니라.
아멘.
기도만이 생명이에요. 기도만이 살 길이에요.
아멘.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기독교는 종교가 아닙니다. 교회는 종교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고요. 이 지구촌에 있는 모든 이 우주를 다스리고 계십니다. 체험적 신앙이에요. 신적인 시, 시, 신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기 위해서 육과 신성을 가지신 신이십니다. 신. 하나님의 아들, 아버지, 아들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 놀라운 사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이 부활절의 기쁜 날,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해야지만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 말씀에 순종된 삶을 살아가야지만이 우리는 죽음에서 부활로 바뀌어지는 영생 구원을 받을 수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킬링필드 사건을 아십니까? 저는 십여 년 전에 캄보디아 선교사로 삼 년 동안이나 사역을 했습니다. 약 이천만 명이 있는 프놈펜의 캄보디아의 나라는 육천 년 역사 동안에 단 천 자연재해가 없었던 이 지구촌의 마지막 남은 지상 천국이었습니다. 지금까지도 자연재해가 한 번도 없는 나라가 화산, 지진, 폭발, 대홍수, 자연재해가 없는 나라가 이 지구촌의 캄보디아입니다. 하지만 캄보디아는 지금부터 칠십오 년도, 칠십오 년도에 크메르 루즈라는 공산군에 의해서 함락이 되고요. 안경 쓴 사람들, 의사, 판사, 변호사, 약사, 목사, 안경 낀 사람들, 지식인들 이백만 명을 다 죽여버렸습니다. 이 사실을 아십니까? 킬링필드 사건 아십니까? 킬링필드 사건에 캄보디아 프놈펜에 가가지고 약 사십 분 거리에 있습니다. 킬링필드 사건에 수많은 사람을 생매장을 시켰고 수많은 사람을 공산군에 다 처형을 당했습니다. 이 사실을 아시는지요? 볼봇이라는 공산 정권이 들어서면서 하나님의 극적으로 은혜로 미국의 도움을 받아서 천구백칠십오 년대에 훈센이라는 총리가 내전으로 발생이 되면서 미국의 도움을 받아서 승리를 합니다. 지금은 자유민주주의 국가가 됐어요. 지금부터 이십이 년 전의 사건입니다. 불과 이십이 년 전의 사건입니다. 이백만 명이 다 죽어버렸습니다. 약 이백만 명, 약 이백만 명. 지식인들은 다 죽여버렸어요.
대한민국 국가 공산화가 만약 된다면 어쩌 뭐라고 하십니까 지금? 김정은이가 우리나라에 있는 지식인들 가만 내버려 주시겠습니까? 목사들보다 저희가 강합니다. 의사, 판사, 백사, 그 캄보디아 사건처럼요. 베트남 월남 패망하는 거 보세요. 공산화가 돼버렸잖아요, 베트남이요. 이거 실제 상황이에요. 왜 이거를 우리가 망각하고 잊어버리고 사는지 모르겠습니다. 정말 가슴이 미어져 옵니다. 전쟁은 하나님께 속해 있고요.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되지 않으면 우리는 이스라엘 나라처럼 심판받을 수 있어요. 성경이 증거하지 않습니까? 어마어마한 사건입니다. 팔백삼십일 번 외침을 받은 나라. 제이의 이스라엘 성지가 대한민국 국가입니다. 대한민국 국가, 하나님의 기독교 성령이 대부흥 영적 각성운동이 일어난 이 대한민국 국가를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시고요. 예수님의 부활이요 생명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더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시면 주님의 말씀처럼 꼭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셔서 하나님께 회개 기도하면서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된 삶을 살아가야지만이 우리는 저 천국에 갈 수가 있고요. 그리고 하나님이 코로나 바이러스 제이 차 제삼 차 재앙과 기근과 역병을 주면서 칠 년의 대환란이 올 것입니다. 성경에 요한계시록 불로 다 심판하신다고 하잖아요. 앞으로 일어날 일이 지금 남았어요. 불로 다 심판하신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이 지구촌의 우주 행성을 통해서 대폭발이 일어나가지고 지구촌이 없어질 수가 있어요. 아니면 제삼 차 세계전쟁을 통해서 핵전쟁을 통해서 삼 차 세계전쟁이 일어나가지고 불로 다 심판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 그러기에 앞서 칠 년의 대환란이 올 겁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재앙을 통해서 올 수도 있는 거고요. 칠 년의 대환란이 오기 전에 칠 년, 칠 년의 대환란이 오기 전에 휴거 사건이 일어납니다. 천군 천사 진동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재림해서 심판에 오실 때 내 이름이 불러지지 않으면 이 땅에 심판받는 거예요. 칠 년의 대환란이고 우리는 하늘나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 우리는 하늘나라 천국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멘.
그날이 오기 전까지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되지 않으면 이 땅에서 어마어마한 하나님부터의 진노의 심판을 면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정말 대한민국 국가는요, 하나님 은혜로 일체치하 식민지 삼십육 년을 겪으면서 많은 주의 종들이, 하나님의 많은 주의 백성들이 기도의 응답으로 하나님의 무하신 사랑의 은혜로 팔일오 해방을 맞이하면서 공산 적화 통일될 뻔했던 오 년 만에 북한의 김일성, 박헌영이라는 체제에서 적화통일 되기 직전에 하나님의 은혜로 저 이승만 장로님을 통해서 미국에서 공부하셨던 장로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로 극적으로 미국에 있는 자유민주체제를 수립을 하고 천구백사십팔 년도 팔월 십일일 건국을 하면서 박 이승만 대통령의 자유민주주의 자유시장경제, 성경을 근거로 한 하나님의 말씀, 기독교 입국론을 계승정신을 이어받으면서 박정희 대통령 각하를 통해서 보릿고개 시절을 면하고 이 나라가 잘 먹고 잘 살고 초강대 십 위권 안에 들어갔건만 지금 우리나라가 좌파정부 십 년, 우파정부 십 년, 이십 년 동안에 완전 망해버렸어요. 지금 북한에 돈을 많이 갖다 줘가지고 김정은이가 핵을 개발하게 만들었어요. 이십 년 동안 여러분들 삶의 질은 백오십 권이에요. 가정경제가 지금 굉장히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재앙으로 직장을 잃어버렸어요. 집안의 가장이 지금 수입이 없어요. 얼마나 어렵게 사십니까? 정말 회개하고요. 눈물의 기도로 통곡의 기도로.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깨어나야 됩니다. 또다시 제이 육이오 전쟁이 일어난다면 다 죽습니다. 끝장납니다. 우리야 살 만큼 살았기 때문에 순교하고 하늘나라 천국 가면 되지만 우리 아들, 딸들, 우리 손자, 손녀들, 대한민국 국가가 없어 이 지구촌에 사라져버린다면 어쩌시려고 하십니까? 팔백삼십일 번 외침을 받은 나라입니다. 이 나라를 정말로 지키고 보호하고 수호하는 길은 기도밖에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죽음에서 부활하신 것은 단순히 하나님이 사람을 살릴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자기 과시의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우리에게 꼭 보여주고 싶은 메시지가 있었습니다. 먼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이제 예수님께서 죄와 사망의 권세를 끊으시고 죄의 정죄로부터 우리들을 자유케 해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이제는 더 이상 우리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혜로부터 끊을 수 있는 권세는 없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은 이 땅의 사탄의 권세를 제어하며 물리칠 수 있는 승리의 이름인 줄 믿습니다.
아멘.
사탄은 정죄와 죄 유혹과 시험이 있을 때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그 악의 권세를 물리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그 첫 열매가 되셨듯이 저와 여러분들이 이 땅에서 죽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서 생명을 누리게 될 것을, 영생을 누리게 될 것을 믿어 의심치 않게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라는 말씀으로 주님의 위시가 말씀 증거했습니다. 아버지, 이 말씀을 증거하는 우리 대한민국 모든 백성들이 아버지 무릎을 꿇고 기독교 교회는 종교가 아닌 하나님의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지금도 이 지구촌을 다스리고 있다는 이 진리의 말씀을, 진리를 알지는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이 진리의 말씀을 깨닫는 저와 모든 대한민국 국민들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게 역사하시는 종교가 아닌 체험적 신앙이라는 이 진리의 말씀을 깨달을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렸고 이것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마지막.